확인 2번. 다음 보기 중 x는 마이너스 3을 해로 갖는 방정식을 모두 고르시오. X에다가 마이너스 3을 대입할게요. 기역. 5 곱하기 마이너스 3 더하기 9는 2 곱하기 마이너스 3. 계산해 볼게요. 얘는 마이너스 15 플러스 9가 마이너스 6이냐? 맞을까요? 맞네요. 얘 계산하면 마이너스 6이죠. 오른쪽도 마이너스 6, 등호 성립하네요. 그러니까 맞아요. 기역됩니다. 니은은요. 0.3에다가 마이너스 3 플러스 1은 0.5가 되겠느냐? 마이너스 9에다가 마이너스 0.9에다가 1을 더해준 것이 0.5냐? 요 소리죠. 그럼 얘는 0.1이죠. 0.1하고 어떻게 0.5가 같습니까? 안 되죠. 디귿 3분의 2 곱하기 마이너스 3 마이너스 2분의 1 6분의 x에다가 마이너스 3을 집어넣고요. 계산해 보면 되는 거예요. 얘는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분의 1은 요거는 요거 해주면은 마이너스 2분의 1 더하기 1 요거 계산해주면 마이너스 2분의 5가 되고 얘는 2분의 1이죠. 이게 맞습니까? 아, 아니죠. 등호 성립하지 않죠. 잘못됐고요. 리을 4 가로치고 x가 마이너스 3이죠. 마이너스 3 더하기 3 마이너스 3 곱하기 x가 뭐였어요? 마이너스 3이었죠. 마이너스 9. 얘는 뭐예요? 0이죠. 얘도 요거는 뭐예요? 요거 먼저 계산 뭐예요? 9죠. 9 빼기 9니까 0이 되네요. 맞네요. 0, 0으로 맞습니다. 그래서 기역하고 리을이 되겠어요. 답만 쓰면 안 돼요. 직접 이렇게 연습하는 시간을 가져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학원에서 연습을 시키는 거예요. 직접 이렇게 스스로 쓰고 보고 베끼는 게 아니라 연습해 보겠습니다.